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듣기 전에 오늘도 찬양 한 장 하나님 앞에 올리시고 말씀을 받도록 하십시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주님의 땀방울은 피로 변했네. 하나님을 거역한 나를 위하여 순종의 속죄 피를 흘리 주셨네. 주의 사랑 깊고 크시라. 내 영혼 파도치는 메아리쳐 온다. 빌라도 들에서 가시관 설때 주님의 온 얼굴은 피로 젖었네. 온 인류의 저주를 속하시려고 저주의 가시 채로 가는 스승. 주의 사랑 깊고 크셔라. 내 영혼 파도치는 메아리쳐 빌라도의 군인들이 때린 채찍에 찢어져 피로 물든 주님 덩어리 온 인류의 질병 속하셨으니 치료의 강물에서 넘쳐 흐르네. 아, 아, 주의 사랑 깊고 커서라. 내 영혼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골고다의 십자가 달리신 주님 손가발 옆구리에 입은 상처로 온몸에 물과 피 다 흘리셨음 멸망의 죽음에서 날 건지셨네. 아, 아, 주의 사랑 깊고 커서라. 내 영혼 파도처럼 메아리쳐 온다. 한번 따라합시다. 주 보혈의 능력과 권세.
주 보혈의 능력과 권세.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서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죄를 짓게 되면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혹시 다른 사람들이 알까봐 가슴을 졸이고 정정건강하고 마치 벌거벗은 알몸을 타인에게 보인 것 같아 수치를 가리고 숨기려고 애를 쓰게 되는 거예요. 이 수치를 가리고 숨기려고 애쓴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였어요.
아담과 하와는 함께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마귀와 한편이 되기 전까지는 옷을 입지 않아도 하나님의 영광의 옷이 그들을 감싸고 있었기 때문에 수치를 느끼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자 이 벌거벗은 수치를 느끼게 돼서 그 수치를 감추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어요. 그러나 햇빛이 내리쬐니까 나무 잎이 쭈글쭈글해져서 버리니까 그것으로 수치를 감출 수가 없었어요. 그때 동산을 거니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그러자 응격 끝에 그들은 나무의 절망 가운데 숨고 말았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찾아오셔서 아담아 하고 부르셨어요. 저는 이 장면을 읽을 때마다 마음에 크나큰 감격을 느끼게 되는데, 왜냐하면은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 에덴 동산에 오셔서 아담아 하고 아담을 찾으셨기 때문에, 이것을 보면 죄로 말미암아 수치가 꽉 들어찬 우리 인간들에게 얼마나 큰 소망인지 몰라요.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내게로 오게 하지 아니하시면 내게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주님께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이 자리에 나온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먼저 에덴 동산에 오셔서 아담과 하와를 찾으시고 이 숨은 연고를 이렇게 물었을 때, 자, 그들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들은 부끄러워서 숨었나이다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누가 내게 벗었음을 알게 했느냐? 내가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내가 따먹었느냐? 이렇게 물으시자 아담이, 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여자가 선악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렇게 대답했어요. 자, 아담은 범죄한 다음 돌이키고 회개하기커녕 책임을 도리어 이 하와에게 전가하고 말았던 거예요. 만약 그때 아담이 하나님께 자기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생각하셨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보니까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여자 하와가 깨물어 죄를 지었다고 말하면서 자기의 범죄한 사실을 하와에게 전가 변명을 했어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돌이킴을 볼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는 이 하와에게 자, 어떤 고통을 주셨어요? 해산의 수고를 하게 하시고, 이 아담은 이마에 땀을 흘려야 식물을 먹을 수 있게 했고, 너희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즉 죄값으로 죽음이 다가온 거예요. 그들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 떠나게 되었고 죄도 인해서 그들과 하나님 관계가 끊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벌거벗은 채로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설 수 있도록 그들을 대신해서 짐승을 죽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가죽을 벗겨서 옷을 지어 아담 하와에게 입히셨으므로 이 수치를 가리게 해주셨던 거예요. 그러므로 인간을 대신해서 누가 희생이 되었습니까? 자, 짐승이 희생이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짐승을 대신 죽여서 피를 흘리고 가죽을 벗겨서 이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릴 수 있는 옷을 만들어 입혀주신 것은 뭐예요? 장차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고 고통하셔서 그분의 의로운 의복을 벗어서 우리에게 입혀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이런 벌거벗은 수치를 면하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고 그것이 증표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믿어지면 큰 소리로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죄가의 값은 뭡니까? 사망이고 피 흘림이 없으면 제사함이 없다고 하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인류 최초로 제사 제도를 세워서 죄 많은 우리 인간을 만나 주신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15절에 보면은 3장 15절에 보면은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렇게 미리 예언을 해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짐승을 잡아 피를 흘리고 짐승의 가죽으로 아담과 하와의 수치를 가려주신 이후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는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고자 할 때 언제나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그 피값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고 이를 통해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올라가셔서 단번에 살을 찢고 그분이 피를 흘려주셔서 우리 인류의 속죄, 제사를 다 그 십자가에서 지내버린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제단을 세우되 이 피의 제단, 즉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의지하는 제단을 세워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받으시는 산 제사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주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에는 어떤 축복이 들어가 있느냐? 자, 첫 번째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권세와 능력이 들어가 있어요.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권세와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보혈을 흘리셨어요. 달빛이 어렴풋이 비치는 밤에 제자들은 모두 잠이 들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질 그 십자가를 앞두고 제자들로부터 조금 떨어져 엎드려 기도를 하셨어요. 그때 온 세상 죄가 다 예수님께로 몰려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담 이후로부터 인류의 마지막까지의 이 추악하고 더러운 죄악이 가득 찬 그릇을 예수님 앞에 내어놓고, 자, 이를 너가 마셔라. 내가 저들을 대신해서 죄를 마시고 저주를 받지 않으면 청산할 수 없는 죄악의 빚을 진 이 인류는 도저히 구원을 받을 가망이 없다고 하셨을 때 예수님은 그 더러운 죄가 자기의 몸과 영혼 속에 들어올 것을 생각하면서 몸서리를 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 이렇게 아버지께 기도를 하셨어요. 그렇게 세 번의 기도를 할 때 예수님의 온 얼굴을 보니까 땀이 배나 있어요. 그 얼굴에 핏방울이 되어서 땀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벌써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그 귀하고 의로운 피를 흘리기 시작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때 아버지 예수님 뭐라고 기도하셨어요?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면서 그 흘리신 예수님의 피는 내 의지를 깨뜨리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한 순종의 피였던 거예요. 그러므로 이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 흘리신 피는 우리의 의지를 구속하신 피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흘리신 그 보혈을 우리가 의지하게 될 때 우리는 항상 자신을 이기게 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새로운 권세와 능력이 우리 속에 역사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 이 보혈의 권세와 능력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저주가 청산되고 복을 받을 능력이 들어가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저주가 청산되고 복을 받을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머리에 뭘 쓰셨어요? 가시관을 쓰시고 보혈을 흘리셨어요. 가시관 테두리에 이 보족보족한 솟은 가시로 인해서 주님의 온 얼굴을 보니까 선지피가 흘러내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타락했을 때 저주를 상징하는 이 땅에서 가시와 엉겅퀴가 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나님 뜻을 반역한 생각이 온 인류에게 저주를 몰고 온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잠언서 4장 24절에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모든 지킬 만한 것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내 마음을 생명의 근원이 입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예수님은 또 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한번 따라합니다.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는 자에게는 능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리고 빌립보서 4장 13절에 사도 바울도 뭐라고 했어요? 따라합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능력 주신 자 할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환경의 변화는 우리 생각으로부터 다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생각은 온 세상에다가 평화의 복을 가져다 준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가시관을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셔서 이 잘못된 생각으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이 땅의 저주를 속량해 버리신 거예요. 이 땅의 가시와 은근히 부정적인 생각, 반역하는 생각, 열등의식, 이렇게 좌절감, 이런 잘못된 생각들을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시고 이 흘리신 보혈로 제하셔서 믿는 자녀들이 들에 가면 들이 복을 받게 되고 집에 들어오면 집이 복을 받게 되고 떡방죽 그릇이 복을 받게 되고 짐승의 새끼가 복을 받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생명을 얻되 풍성히 얻는 이런 머리가 되고 이에 있고 남에게 꾸어주지 않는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이것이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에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시고 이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저주를 씻어주는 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믿고 의지하게 될 때 저주에서 우리는 씻음을 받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님이 가시관을 쓰시고 흘리신 그 보혈을 의지해서 아브라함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이 주 보혈의 능력과 권세는 뭐가 있습니까? 병고침을 받고 영혼을 대속하는 속죄의 능력이 들어가 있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병에서 고침을 받고 영혼을 대속하는 속죄의 능력이 들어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 빌라도의 뜰에서 뭘 흘리셨어요? 보혈을 흘리셨어요. 예수님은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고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서 겉옷을 벗기오고 끝이 5가지로 나누어지고 그 가지 끝마다 이 쇠깔고리가 달린 가죽 채찍에 온몸을 맞으셨어요.
39대 그 매를 로마 군인의 무쇠 같은 팔뚝이 가죽 채찍을 들고 예수님의 등허리를 내리칠 때마다 그 채찍 끝에 쇠깔고리가 예수님의 살을 파고 들어가서 이 채찍을 당길 때마다 우리 예수님의 가슴과 등에서는 골이 패여서 살이 찢어지고 거기에서는 선지피가 솟구치기 시작해요. 그래서 성경은 이사야 53장 5절 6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 그를 행하여 각 길로 제 길로 갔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죄가 없으신 그분이 누구 때문에 이런 고통을 당하시고 여러분 이렇게 매를 맞으시고 피를 흘리신 거예요. 내 병을 고치시기 위해서, 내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아멘.
그래서 빌라도 뜰에서 채찍에 맞으실 때 흘리신 예수님의 이 보혈은 우리들의 정욕으로 병든 육신과 질병으로 병든 육신을 고쳐주기 위해서 흘리신 치료의 보혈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아서 흘리신 그 보혈을 우리가 의지하고 그것을 부르짖으면 우리의 육신의 정욕의 질병이 치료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 십자가에서 이제 보혈을 흘리셨는데, 자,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 세우신 십자가에는 뭐요? 양손과 양발에 보니까 못을 박힌 채 그 십자가에 매달리셨어요. 양손과 양발에 피가 주룩주룩 흘러내렸습니다. 로마 군인이 창에 찔려서 옆구리에서도 피가 물이 쏟아져 내렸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이 흘리신 피는 인간이 버림받은 자리에서 구원을 받게 하는 피였던 거예요. 그냥 버려두었으면 하나님께 영원히 버림당하여 육체에는 썩어져 흙이 되고 우리의 속사람은 세월이 흘러가도 결코 꺼지지 않는 이 유황불이 타고 있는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우리 인간이었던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의 피는 어느 곳에서 흘리셨던 그 피는 바로 우리를 여러분 피해요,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속죄의 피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겟세마네 동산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는 우리 인간의 생각을 꺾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피의 권세였고, 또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관을 쓰시고 흘리신 피는 이 가시와 엉겅퀴를 제거하여 우리에게 반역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얻게 하는 능력의 피였고, 예수님 빌라도 뜰에서 흘리신 피는 우리를 하나님을 따르게 하고 십자가를 질 수 있게 하고 육신의 병을 고쳐서 새 생명을 얻게 하는 치료의 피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으로 흘리신 피는 버림받은 우리의 영혼을 대속하신 대속의 피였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히브리서 12장 24절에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다. 자, 이 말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빌라도 뜰에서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가 아벨의 피보다 더 낫게 하나님 보좌에 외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지금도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위해서 부르짖고 있고 그 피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그 보배로운 피를 믿음으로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피를 의지하게 되면 오늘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고 죄에서 놓임을 받게 되고 새 사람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되고 주님에 대한 새로운 헌신 생활 가운데 있게 되고 우리의 삶은 참 만족과 참 행복을 가져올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 희생하신 그 예수님의 고귀한 사랑을 이 성찬을 받으면서 잘 깨닫고 잘 믿어서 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겠는 예수님의 보혈의 삼중 축복 속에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 또 우리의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의 보혈의 권세와 능력을 바로 알고 사용해서 주 보혈의 권세와 능력을 마음껏 받아 누리게 하시고 이 악한 세상에서 이 악한 마귀와의 싸움에서 주 보혈의 권세와 능력으로 매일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골고다 언덕 위에 찬양 부르시고 오늘 말씀 붙들고 간절히 한번 기도하십시다. 얼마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손과 발 죄 없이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 하늘도 모든 땅도 저 목걸도 다 울고 해조차 차 힘을 잃고 오늘이 비치잖네. 아, 끝없으라 주의 사랑 언제나, 아, 영원토록 구원의 강물 흐르네. 나의 죄 너희의 죄 우리의 모든 죄를 모두 다 사하시려 십자가 달리신 주 골고다 송가발에 흐르는 그 귀한 피 골고다 언덕 위에 피로 붉게 적셨네. 아, 끝없으라 주의 사랑 언제나, 아, 영원토록 구원의 강물로. 이 시간 성찬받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전능하시고 자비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시며 오늘도 우리의 인류의 역사와 우리의 인간의 생사복을 주장하시고 섭리하시고 계획하시고 다스리신 아버지, 죄값으로 멸망받아 지옥 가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누구든 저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시고 부활하신 터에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도 인류 구속의 역사를 이루가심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우리가 성찬을 받는 날, 주님 그 십자가 아버지 대속하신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묵상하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으로 그 주님의 대속하신 사랑을 깨닫고 알게 하고 우리 아버지의 그 사랑이 강력 이 시간도 주님 베푸신 우리가 그 성찬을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성령이여, 이 시간도 불같이 바람같이 생수같이 우리 성찬 위에 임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권능의 불로 역사하시옵소서. 은사의 불로 역사하시옵소서. 은혜의 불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